오. 얼음 같지?
저 좀 찍어주세요. <laughs> 깜깜해. 짜자잔.
이건 뭐지? 그것도 먹는 거 같아.
제 거예요. 맥주는 재현님 거예요? 네. 아, 이런 게 있네, 아직도? 일로 가야 돼.
아, 일로 가는 거야?
아, 여기 써있잖아, 걸어가는 길.
<laughs>
<laughs> 오늘 해 안 뜨려나 봐.
오, 근데 물 생각보다 맑다.
음.
근데 맹물일 줄 알았는데. 근데 여기 댐이 있는 건가?
가자. 어?
댐이 있는 건 아니지.
댐?
어, 저수지인가?
그건 모르겠네. 아, 이게 억새야, 갈대야. 억새겠지?
갈대 아니야?
몰라.
저기 또 유튜브 쓰고 있지.
<laughs> 호박이 있는 거 보니까 할로윈 뭐 이런 건가? <laughs> 귀여워. 진짜 아무도 없어. <laughs> 뭐야, 피노키오네? 그치?
네, 근데 우리 저번에 한강에서도 되게 그냥 물 되게 넉넉히 봤었잖아.
음. 산이 되게 숱이 없다. 마치 내 머리같이.
전혀 이게.
어, 개방적이네. 이런 분위기 좋지.
어, 나 이런 분위기.
저기 동동주, 아, 평화.
또 유튜브가 되고 있지. 어, 밑에 물고기 있어.
어?
핸드폰 조심해.
어딨어, 물고기?
슬쩍 지금 다리 밑에 슬쩍 들어갔어.
아름답다.
이렇게 하면 완전 바다 같아, 그치?
완전. 뚠뚠. 어,
아, 나 확실히 공기 좋다.
음.
뜨뜻.
아, 가을 아침인가, 그 노래?
아, 가을 아침.
아이유 거?
어, 그거 생각난다.
아, 에이.
작품이. 구름 봐봐, 진짜 미쳤나봐.
오, 되게 경위권은 쨍하게 나오는구나.
내 건 색감 되게 잘 살아서.
헉, 구름 봐.
유튜브 각지고 있지.
어? 아니야. 직각?
좌충우돌 산정호수 브이로그기.
확진이래.
이번에 훈련소에서 터져 난리 났잖아. 나 물티슈 봐.
어.
우린 여기까지요. 와, 산정호수 갔을 때 좀 이렇게 떠주지.
그래도 아예 안 뜨지 않았으니까 봐줘야지. 그때도 한참 올라갔는데.
그 우리 그때 근데 그게 캠핑장 가는 길이 아니라 캠핑장 나오고 밥 먹으러 가면서 엄청 올라가지 않았어, 그치?
응. 맞아, 맞아. 그때도 많이 갔고. 캠핑장 갈 때도 엄청 올라갔던 기억이 나.
아, 사람들이 왜 이렇게 여기 산꼭대기라고 하는지 알겠다. <laughs> 진짜 산꼭대기 가는 느낌이 든다.
높은 지대면은 배추 농사를 지으시지?
응. 고랭지?
응. 아, 약간 귀곡산장 느낌이 나는데?
응.
오, 되게 푸릇푸릇하게 나와. 그지?
응.
우와.
뭔가 딱 스카이라인이 산에 딱 걸쳐져 있어, 그치?
응. 아이스박스. 오늘은 미니 프로젝터.
예쁘다.
대파는 또, 대파도 혹시 몰라서 챙겨왔어.
혹시 몰라서 이걸 다들. <laughs> 그거 대파야?
어. 완전 맛있겠지.
엄청 많네.
먹는 거에 상당히 진심인 편.
<laughs> 굉장히 진심이네.
선 부탁이지요.
난 큰 거 할래.
잠깐만.
완성.
괜찮아, 이거
아니?
영화가 잘 보이려나?
난 너만 보이면 돼.
이쪽으로 올래? 근데 그쪽 발밑에 뜨거운 거 있다 해가지고.
아, 그래?
응.
<laughs>
별자리 이름은 모르지만 너와.
생일 끝. 안녕.